자, 그러면 누전 차단기는 동작한다 이거죠. 자, 쇼트 시켜보겠습니다. 이거 떨어졌습니다. 떨어졌죠? 찍히는 거 봤어요. 이번 실험은 뭐 어떤 실험을 할 거냐면 여러분 실무에서 꼭 알아야 되는 겁니다. 아주 중요한 거예요. 실무에서 어떠한 것이 있냐면 에, 여러분들 그 차단기, 이 차단기를 현장에서 찾겠다고 이 차단기를 찾기 위해서 편법을 쓰는 것이 어떤 거냐면 접지선하고 접지선하고 N상, 중성선을 쇼트 시켜버리는 겁니다. 쇼트 시켜서 차단기가 떨어지게끔 해서 찾는 방법이 있는데 이 방법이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점이 있어요. 좋은 점은 하나만 떨어져 주면 좋지만 그렇지 않고 이거의 메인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있다는 거예요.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이 이엘비에, 이엘비는 어떻게 연결되어 있냐면 이게 이엘비의 말단이에요. 그 다음 올라가면 삼상 사선식 이엘씨비 Earth Leakage Circuit Breaker. 자, 이것도 누전 차단기입니다. 삼상 사선식 누전 차단기가 되고 엠씨씨비, 이거는 배선용 차단기예요. 그러면은 이거는 배선용 차단기니까 우리가 엔에프비로 No Fuse Breaker 이렇게 부르죠. 자, 여기에서 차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오십 암페어가 메인이 있어요. 오십 암페어 메인인데 이것 또한 뭡니까? 엠씨씨비, 엔에프비예요. 그 다음에 여기로 온 이 오십 암페어도 여기는 뭐 버튼, 빨간 버튼이 있지만 이것도 엠씨씨비, 즉 엔에프비입니다. 엔에프비. 누전 차단 장치가 없다 이지. 없어요. 과부하 차단 장치만 있어요. 누전 차단 장치는 이렇게 노란 버튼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빨간 버튼이잖아요. 시험 버튼이 빨간 버튼이니까 과부하 차단입니다. 그러니까 누전 차단 기능이 없어. 여기에서 메인이 오고 또 분기가 또 가서 제가 분기를 연결해서 여기에 오십 암페어에서 다시 출발해서 여기에 도착한 것이, 여기에 도착한 것이 삼십 암페어입니다. 삼십 암페어의 삼상 사선식 이엘씨비, Earth Leakage Circuit Breaker. 이거 누전 차단기지, 누전 차단기. 그 다음에 삼상 사선식에서 단상으로 바뀌면서 이엘비로 바뀌면서 이것 또한 삼십 암페어짜리입니다. 이삼십 암페어나 이삼십 암페어나 용량 같은데 이거는 삼상 사선식이니까 세 배를 쓸 수 있잖아요. 따지면 여기는 전등 전열용이 돼서 삼십 밀리암페어가 누설전류 차단 동작전류가 삼십, 삼십 밀리암페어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동력용이에요. 동력. 동력용이기 때문에 백 밀리암페어가 동작전류입니다. 이게 동작전류예요. 동작전류고 오십 밀리암페어에서는 동작하면 안 돼.
그러니까 여기서는 삼십 밀리암페어가 동작해도 여기는 어 그럼 동작하면 안 될 거 아니냐. 그런데 백 밀리암페어면 동작해버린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쇼트 시켰을 때, 쇼트 시켰을 때 여기에 누설 전류가 얼마냐면 백 밀리암페어가 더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잠시 후에 쇼트를 시켜볼 건데, 쇼트 시키면 이것도 떨어지고 이것이 떨어지는 거야, 이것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것만 떨어뜨리기 위해서 여기서 쇼트 시키면 안 됩니까? 안 됩니까? 그런데 여기에 떨어질 수가 있다 이거지. 여기에서 떨어지면 여기에 어떤 차단기들이 물리고 여기에 어떤 차단기들이 물려서 아주 중요한 차단기가 물렸을 때 이거를 찾기 위해서 쇼트 시켰다가 이것만 떨어지는 게 아니고 이것도 떨어진다. 진짜 재수없으면 <laughs> 엔에프비도 떨어질 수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가정용에도, 가정용에도 자기 잘못 만지다가는 어떻게 되느냐, 위로 올라갈, 올라갈 소지가 있어요. 아, 그러면은 이 쇼트 시켰을 때 지락전류를 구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는 결과치로 그냥 하기 전에 구할 수 있습니다. 하기 위해서 전원을 올리겠습니다. 전원을. 전원을 올리고, 제가 전원을 올릴 거예요. 전원을 올리고, 전원을 올리고, 이게 테스트 할 거기 때문에 이거, 이거만 올리겠습니다. 이것만 올리고, 이게 전등, 전등 회로를 했기 때문에 전등을 빼놨잖아. 빼놨어. 죽은 채, 채로 부하가 없는 채로 하는 거예요. 자, 없는 채로다가 시-, 테스트를 하는데도 전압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여기 R상하고 N상의 전압을 재니까 자, 이백십칠이죠. 접지선도 이백십칠, 이백십칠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살아있어. 살아있는 이백이십이니까 건드지 말고, 이것도 죽었고 이것도 죽었어. 이것도 영, 이것도 영이에요. 영과 영이지만 사실상 영과 영이 아니다. 영과 영이 아니다. 이 전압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 전압을 한번 재볼게요. 영 점 삼팔, 삼팔, 뭐 영 점 삼구, 영 점 사일일, 사일일. 형제 전압을 영 점 사공공 볼트로 하겠습니다. 일로 놓겠습니다. 저항은, 저항은 일로 놓-, 놓을게요. 이걸 천, 미, 천으로 곱하면 밀리암페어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 계산값이 얼마지? 사백 밀리암페어. 사백 밀리암페어죠. 하나, 요거 지우면 사백 밀리암페어예요. 자, 사백 밀리암페어가 흘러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것도 동작하는 거예요. 사백 밀리암페어가 흐르니까 쇼트 시켰을 땐 이것도 동작하고 이것도 동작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걸 쇼트를 시켜볼 거예요. 쇼트를. 쇼트를 시키는 순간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자, 이거를 쇼트 시킬 건데, 쇼트 시키면 이거는 엔에프비니까 누전에 동작을 안 하니까 당연히 안 떨어져야 돼요. 전류가 사백 밀리암페어는 아주 약전류입니다. 그러니까 과부하 차단기는 동작이 안 해. 자, 그러면 누전 차단기는 동작한다 이거죠. 자, 눌러 해보겠습니다. 쇼트 시켜보겠습니다.
이거 떨어졌습니다. 떨어졌죠? 찍히는 거 봤어요? 사백오십 밀리미터인가 찍혔죠? 삼상 사선식 차단기는 이렇게 반만 떨어집니다. 그러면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 볼까요? 불이 안 들어오죠? 이 차 측에 불이 안 들어오잖아요. 일 차 측 들어오죠? 자, 그러면 떨어진 차단기는 어떻게 올립니까? 이거 어떻게 올려요? 여러 번 여러 번 내렸다 올렸 내렸다 올렸다 해야 올라갑니다. 자, 이젠 올라갔습니다. 올라갔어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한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찍혔죠? 누설 전류가 얼 엄청나게 크게 찍히죠. 순간적으로 크게 찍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접지선을 접지선을 여기다가 대서 회로 찾기 쉽다 하지만 과부하 전류는 안 흐르는 거야. 과부하 전류는 안 흐르는데 누전 차단기가 누전 차단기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면, 노란 버튼으로 구성되어서 메인이 되어 있으면 여기 떨어뜨리다가 이 이하의 다른 차단기들이 어떻게 달려 있습니까? 여기 보세요. 자, 여기에 보세요. 몇 개나 달려 있습니까? 이게 떨어졌다, 이게 떨어졌다 했을 때 이게 떨어졌, 떨어져서 이걸 괜히 쇼트 시켜다 쇼트 시켜서 딱 떨어뜨리다가 이 메인이 떨어지는 날에는 여러분들이 목숨이, 전기기사 목숨이 살아납니까? 안 살아나잖아요. N상하고 접지선하고 쇼트 시켜서 하는 것은 아주 전문가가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저처럼 실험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계산도 마음대로 할 수 있으면 하시면 돼. 이걸 내가 믿잖아요. 이거 안 떨어진다는 걸 믿, 믿거든요. 근데 믿지 못하면 이런 거 잘못 건드려서 땅 떨어지면 이것만 떨어뜨리는 거 아니고 이것이 떨어진다. 그러면 저기에서 테스트를 했는데 이 메인까지 떨어뜨렸다. 여러분들이 현장에서는 저희 현장하고 같은 게 아니잖아요. 이엘비가 있는데 이엘비 또 앞에 앞단에 겸용이 있을 수가 있단 말입니다. 겸용. 겸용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백 밀리미터, 아, 여기 삼십 밀리암페어 하면 백 밀리암페어 안 떨어지겠지. 아니에요. 여기가 얼마가 흘렀습니까? 최저. 최저 사백 밀리암페어가 흘렀단 말입니다. 안 된다예요. 안 된다. 전기기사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무식한 거예요. 무식한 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차단기를 쇼트 시켜서 찾는 법을 하지 말아라.